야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강하. 아, 오늘은 여기가 남들이 찾아오지 못하는 사유지, 그리고 왠지 제가 생각할 때는 포인트가 좋을 것 같은, 하지만 두 번은 못 올 것 같은 힘든 곳. <laughs> 여기 내려오는 게 좀 힘들어요. 근데 이제 여기가 또 폐쇄가 돼갖고
연애 하트 백수 라이크 0806 별풍선 1개 잘생기시고 캐스팅 잘하신다고 소문난 캔남님 반갑습니다.
<laughs> 좀 멀리 장타를 해갖고 한번 입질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던지는 게 맞겠지? 오른쪽으로 갔네. 수심을 한번 봅시다. 수심이 그렇게 깊지가 않네. 16km를 들고요. 14km 들고 합사 2.55가 16km, 그 다음에 3합사, 8합사에 3, 5, 가만있어 봐. 오, 왔다. 오, 우와, 이거 세다. 보셨죠? 봤어요? 와, 여기 대물 걸릴 것 같은 생각이 들었는데. 와, 가만있어 봐. 초리 때 봤어? 근데 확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았네. 다시 오겠지? 어? 오늘은 조금 집중해서 좀, 올 거야? 그래. 오라고 해줘. 응? 와, 꼬부라지는 거 봤어요? 지금 어두워서 잘 못 봤지? 햇빛 안 오는 동안 우리 밖으로 나갈까? 아, 밥 먹는데 건들지 말라고. 아, 알았어. 오, 밥 먹는데 건들지 말라고. 아, 긴장된다. 오, 이거 지금 약간 비 안 오는데 우리 밖으로 나가서 이야기할까? 약간 끌어볼까? 조금 약간 들어볼까? 서프트 아너샤. 오, 막 가만있어 봐. 왔다, 왔다, 왔다. 간다.
아, 느낌이 도다리 같다. 먹을 만큼 멀지 않았나? 살짝 들어볼까? 느낌에는 도다리 같은데 감시는 아닌 것 같아. 감시의 입질은 아니었어. 숨 먹는 게. 아, 떨려. 아, 떨리다, 떨리다. 우왔다. 우와! 히트! 히트! 왔다. 자, 몰이 있어서 이쪽으로 좀 옮길게요. 오, 안 돼. 몰, 몰, 몰. 살살 다루면서. 안 돼, 안 돼. 지금 첫 바닥이라서 고기 먼저 잡고 할게요. 지금 몰 상태가 이렇습니다. 지금. 간다! 우와! 아싸, 도다리! <laughs> 도다리 일스! 우와, 이거는 좀 되겠는데? 오, 크다, 크다, 크다. 아싸, 도다리, 아싸, 도다리, 도다리, 도다리. 아이고, 당근공주 오늘 한몫했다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까 말했잖아. 고기는 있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포인트를 알았으니까 그 자리에다가 던져야 돼. 자, 다시 던질게요. 말했죠. 60. 사유지라 갖고, 아씨, 어떻게 뭐 정리를 해야죠. 조금씩 정리해야지. 편의점.